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듣기 싫다. 그 소리만 들으면 고통이 안겨준 선물일까. 그날 이후 내 몸에 악귀가 있어.
악귀 들린 태자.
계란은 오랜 세월 자객으로 단련되어 온 아이오다.
난 아무도 안 믿어.
폐하에 대한 적개심과 원한이 누구보다 깊겠지.
아버지! 당신은 여기가 어디예요? 우리 진짜 아는 사이예요?
아는 정도가 아니지. 아주 가까운 사이지. 드디어 나의 여인이 되었네. 누구냐, 너?
네?
악희 놈이 또 무슨 사고를 친 것이오?
도대체 왜 이러세요? 아니 어제는 눈물까지 펑펑 흘리면서 보고 싶었다 어쩌고 그러더니 그새 변신?
어디서 감히 막말인가?
걱정 마세요, 아버지. 그 무의 계집아이 책봉식 절대 못할 겁니다.
신과 내명부를 속이고 왜 그런 일을 벌였는지 묻지 않느냐.
계란은 아주 요긴하게 쓰일 것이다. 사조현의 발목을 자르는데 말이야.
도대체 너는 누구냐? 사내가 바느질하고 옷감이나 만지작거린다고 너도 나를 우습게 보는 것이야?
사내 놈은 이런 일 하면 안 되나?
처음 본 순간부터 너는 왜 나에게 끝없는 죄책감이 들게 하느냐? 내가 구하지 못했어. 아직도 그 아이 눈이 생생해.
두려워 마세요, 전하. 제가 옆에 있을게요.
멈춰라, 사조현! 너 지금 내 여인 걱정하냐?
악희.
봉암사에 사조현을 가둬버리자고.
안 되겠네. 이리 되니 빨리 조처를 취해야겠어.
조심해.
어느 날 기억이 돌아오면 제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사실을 마주하게 될 것 같아서.
내 이 순간을 잊지 않을 것이다! 어머니!
악희, 네가 어찌 내 몸을 뚫고 나오려 해!
기억이 돌아왔어.
지금 당장 효비전도 수색하시고 효비를 엄히 추국하세요.
배우가 누구냐? 네 정체가 무엇이야?
나는 진심을 보였거늘
폐하와 저는 이루어질 수 없지 않습니까?
내가 너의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.
계라, 사조현이 좋아진 것이냐?
권력에 대한 탐욕입니까? 아니면
더 이상 너를 살려둬선 안 되겠구나.
정신 똑바로 차려. 반드시 복수.
난 네가 없으면 모든 게 부질없어. 살 수 없어.
우린 그저 만나서는 안 되는 인연이었던 것이지요.